그렇죠. 올해 베스트 토너먼트 상을 또 수상을 했고 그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골프 골프장 100대 골프장에 항상 또 진입을 했던 국내 최고의 골프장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게 핑크스 하면은 그 라틴어로 그림을 그리다, 뭐 작품을 완성하다 이런가 원하는 그런 모든 레이아웃이 다 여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상당히 어렵기도 하고요.
그렇죠.
다시 1번 홀의 이대호 선수인데 문제는 길게 되면 또 아래쪽으로 흘러 내려갑니다.
네. 저기도 이제 오르막이거든요. 클럽 선택도 좀 여유 있게 해줘서 그나마 짧은 것보단 낫죠.
예. 다시 1번 홀의 박용택 선수입니다. 오르막 올라와야 되는 상황이고,
아, 잘했습니다.
거리감 좋았네요.
네.
김하늘 선수의 위치에서도 오르막이 계속 이어지는 곳인데요. 파펫.
됐나요? 오.
와, 컵을 타고 살짝 지나갑니다.
<laughs> 네.
지금 김하늘 선수도 오늘 플레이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퍼팅이었기 때문에 거리감을 맞추는 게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그렇죠.
1번 홀의 최나연. 최나연 들어갑니다.
됐어요. 아, 역시.
김하늘, 이보미 선수가 손을 번쩍 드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네.
이곳은 야구장이 아니다, 골프장이다라고 얘기를 한 세 선수가 역시 진가를 보여주네요.
그렇죠. 네.